아, 이게 delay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 보시는 분들 있지 않을까?
안녕.
어, 지금 지금.
이러고 광클하고 있다고?
Hey, hi.
됐다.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Hi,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자, 우리 조금 조금 더 들어오시면 우리 단체로 인사를 한번 하고 가, 가볼까요?
hello.
소리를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진짜 파랗게 나온다 근데.
야, 이게, 야,
<laughs>
나 스머프야, 스머프.
아바타.
약간 약간 수족관
나 스머프인 것 같아.
아바타.
아쿠아리움 다시 온 것 같은데?
아쿠아리움이다.
어.
자, 이쯤에서 인사를 먼저 드려볼까요, 여러분?
아, 좋습니다.
네.
벌써 끝이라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브입니다.
네, 저희 오늘 Ride with 이븐 투어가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삼 주간의 이제 여정이 끝났는데 다들 어땠나요?
저요.
지우 씨 어땠나요?
일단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세계 각지에 이제 그 도시들에 가서 문화도 배워보고 여러 가지 팬분들과 소통도 하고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말투는 그렇게 해야 됩니까?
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좋아요.
네, 재밌었습니다.
저희가 어디 갔었죠? 정현 씨?
네?
우리가 어디 갔었죠? 첫 번째,
저희 네, 여덟 개의 도시를 갔다 왔죠.
몬트리올,
몬트리올,
그렇죠.
Chicago,
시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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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뉴욕,
뉴욕, 포트워스,
뉴욕,
애틀랜타,
Fort Worth,
아틀란타,
포트워스,
아틀란타.
멕시코 시티,
멕시코 시티,
산후안,
멕시코 시티,
산후안, 멕시코 시티, 엘에이,
엘에이까지.
엘에이까지.
yeah.
Yeah, that's perfect.
아,
야, 많이 갔네, 우리.
와, 여덟 개의 도시에서 무려 여덟 개의 도시에서 성공적으로 저희가 투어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우리 진짜 시끄럽다 우리. <laughs> 네.
네.
That's right.
What were you?
진짜 되게 많이 배운 것 같고 또 여러 곳에서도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진짜 좋은 경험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음.
예쁜 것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보고 진짜 좋았던 경험이었습니다.
맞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성환 씨 제일 맛있었던 게 뭐죠?
저는 햄버거요.
햄버거.
아, 어떤 버거였죠?
햄버거 중에서 어떤 햄버거죠?
음, 공항에서 먹은 그 와라버거
아, 와라버거,
아, 맛있었어.
와라.
되게 치즈가 고소하고 고기 패티도 두꺼운 게 맛있더라고요.
와라버거. 맞아요. 와라와라. 바로 그 스파이시 케첩 진짜 와.
와로 와로 와로.
아, 스파이시 케찹 진짜 미쳤어요.
와, 와, 와.
진짜 맛있었고
음.
진짜 엠브분들이
아!
따이.
저희 막 네, 네, 그 잘 못 먹고 다니거나 혹은 투어 하느라 살 빠지면 어떡하냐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가 진짜 잘 먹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말씀하세요. <laughs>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은 거 예쁜 거 많이 봤으니까 진짜 다 엠브분들이고, 아, 엠브분들 덕분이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음.
네.
네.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카고의 딥 디시 피자를 잊을 수가 없어요.
네.
어, 맛있었어.
그 치즈 피자.
아, 맞아, 맞아.
아, 그,
아,
예.
미쳤어, 미쳤어.
그, 그 혈관 막히는 피자?
예. 혈관 막히는 피자.
<laughs> 혈관 막히는
고칼로리,
예.
피자?
고칼로리 피자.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엄청 많이 먹었다.
음, 뭐 많이 먹었어, 우리.
진짜 많이 먹었네 우리.
맞아, 맞아.
되게 다양한 음식들을 좀 많이 먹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투어 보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텐션이 미쳤네.
아, 저 텐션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아 그냥 아 그냥 한 마디예요. 근데 갑자기 좋아요.
어.
성공적으로 투어를 끝냈으니까 또 기분이 좋을 수 있죠.
그렇죠.
Yes.
케이타 형은 어땠어요?
맞아. 진짜 한순간이었어요.
I'm in class. Can you lower your voices? 조용히 하라는데?
아니야 우리
아!
아니야 우리 조용히 할 수 없는 그룹이잖아.
맞아.
케이타 형은 어땠어요?
완전 좋아요.
그래서 공연도 되게 약간 호응을 되게 많이 해주셨잖아요.
아,
아 맞아요.
맞죠?
여기 우리 귀가 아플 정도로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신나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음, 음. 원래 우리가 에너지를 드려야 되는데 받아버렸어.
맞아, 맞아. 진짜로.
어.
근데 진짜 저희 미국 투어 올 때 제일 기대되는 게 미국 팬분들의 호응과 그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우 진짜
소문으로만 들었지.
네,
실제로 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
어.
대단하더라고요. 진짜 다 경험하고 해보고 싶었던 것들도 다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그 한빈 씨 혼자 뒤, <laughs> 뒤에서 막 뭐 하시네요?
귀여워요.
<laughs> 네, 좋습니다.
형이 토끼가 아닌데 왜 토끼귀를 해?
오, 오.
오,
엉덩이 찍었어.
어, 나 못 있겠어.
오, 그게 소신, 소신 발언.
야!
아니 근데 사람이잖아.
당장 내려주세요.
근데 사람이잖아.
네.
빨리 와, 뭐야?
한빈아, 이거 보면 뽀뽀해줘.
오.
야 이거 뭐냐?
어?
어?
와.
에이, wow.
와우. <laughs>
Yeah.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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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모.
Keita, very cute.
Thank you.
Yes.
어, 저 영어는 늘지 않았어요, 여러분.
아, 근데
진짜 많이 늘었어.
<laughs>
진짜 진짜 영어 필요하면 깨물어보세요.
자, 지금부터 영어로 영어로만.
자, 영어로만 대화하기 시작.
오케이.
I was
Yeah.
아, it, it was very fun.
네.
Oh, really?
Yeah, really goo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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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h, yes.
I was really worried.
Why anybody don't talk?
I was really worried about your English, everyone's English, but they were really good at English, so
아, everyone? Yeah.
Do you?
어, yeah.
Yeah. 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뭐라 해야 돼?
네, 한국어로.
아니 근데 진짜 우리 멤버들 통역 필요할 줄 알고 뭔가 걱정하고 있었는데 이제 관- 관계자분들께서 통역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알아서 잘한다 막 이러셔가지고 뿌듯했습니다, 우리 멤버들.
네.
저는 저는 아니었어요.
네. 넌 아니었어?
네.
저는 계셔야 됐어요.
지현은 좀 힘, 힘들어하더라고요.
아, 넌 괜찮겠어?
예, 예.
아, 근데 하면서 많이 배웠잖아.
아, 그래?
맞아, 근데 많이 배우긴 했어.
음.
그죠?
맞아요. 배운 단어 하나씩 얘기해볼까요?
오케이.
단어를 딱히 배우진 않은.
단어요?
Vamos.
Vamos.
네.
아,
전 영어가 아니, 네.
Spanish도 많이 늘었고 Spanish도 약간 듣는 귀가 트였죠.
투어하면서 새로 배웠. 아, 맞아.
그치, 배운 단어들 많지, 영어뿐만 아니라.
Spanish도 많이.
네.
그, 아, 그, 이, 이쁘, 이쁘다, 그, 뭐였지, 그거?
근데 뭐죠?
아니, 하지 말고.
근데
너 그냥 조용히 해.
아니, 나 안 할게요.
아, 아, 오케이.
아 근데 왜 그런 게 있잖아요. 그 해외에 있다 보면은 약간 듣는 귀가 트인다고 어떤 거 하나를 배우지 않았는데 그냥 이 자연스럽게 몸으로 습득하는 그렇게 해서 약간 다음에 언어 배울 때 되게 유익할 것 같습니다.
음. 아, 윤서야, 발로 자꾸 내 엉덩이 찔러.
맞습니다.
좋아서 그래, 좋아서.
그만 움직여.
그 윤서의 예전 표현이야.
<laughs> 그만 움직여.
거부하면 삐져.
진, 진짜가 아닌 것 같냐 왜?
윤서! 이러면서.
한빈 오빠 이거 보면 윙크해. 이정현 얼굴 들어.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한국에 들어와, 오빠.
알겠어.
저희 곧 가잖아요.
<laughs> 너 오빠야? 아, 죄송합니다.
막내가.
아, 근데 저희 한국까지 <laughs> 얼마나 걸리죠?
아홉 시간 정도?
아홉 시간, 열 시간?
어,
어?
예.
얼마 안 걸리네?
예, 얼마 안
생각보다 얼마 안
엘에이가
걸려요.
걸리네요.
가깝대요.
어.
우와!
엘에이에서 가는 게 좀 가깝다고 하더라고.
와, 한 자릿수야?
예. 가까워졌어, 우리.
맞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우리 올 때는 그 환승? 환승, 환승 아니야.
얼굴 보여달라고.
아,
뭐라 그러지?
경유.
경유, 그래. 경유하느라 스무 시간이 걸렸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걸렸구나.
야, 이걸 왜 내가 알려줘?
<laughs> 맞네. 스무 시간이 걸렸는데 갈 때는 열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와, 근데 여기 시차가 열여섯 시간이나 나?
네. 음.
대박이네.
이정현 밥 많이 먹어요. 너무 말라서 안쓰러워 보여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오늘 고기를 아주 그냥
아니, 네.
좋아요.
배 터지도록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진짜 걱정할 필요 없이 잘 먹고 있습니다, 저희.
예. 네.
밥 잘 먹어요. 제 시간에 안 먹으면은, 네, 좀 그래요.
<laughs> 형 왜 그래?
또,
한빈 오늘, 오늘 버블 할래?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어, 나 버블하재.
오.
네, 네, 어, 네, 좋습니다.
잔소린 버글버글. 네. <laughs> 미안해요, 말해요.
아니, 그, 저희가 이번에 여덟 개 도시에서 투어를 했는데, 이번에 가지 못했더라도 또 다른 도시들도 저희가 많이 가볼 예정이니까 기다려주세요.
음.
맞아요. 근데 다른 우리가 안 가본 다른 도시에서 오신 분들이 꼭 자기 도시 와, 와봐달라 이렇게 요청을 많이 주셔가지고 네, 저희가
네.
네.
또 갈 수 있다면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꼭 보지 못했더라도 다음에 꼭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로 찾아가겠습니다.
네.
Yes.
돌고래처럼 웃는 사람은 누구?
누구겠어요?
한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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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빈이 형이 근데 그것도 약간 각, 각이 나와요, 웃기지 않아?
아, 이제 아, 너무 힘들어. 너무 노래 불러가지고. 맞아요.
음.
돌고래랑 소통 가능한 남자.
어! 저희 아쿠아리움 갔잖아요.
That's me. 맞아요.
한빈이 형이 돌고래랑 얘기하던데. 무슨 얘기했어요?
벨루가랑 얘기하던데.
네, 무슨 얘기했어요?
생선 맛있냐고.
아, 생선 맛있냐고.
아, 생선 맛있냐고. 너무 대충 대답하는 거 아니야?
왜? 나 소식 있었어.
질문의 퀄리티가 이런데. <laughs>
왜? 나 완전 잘했어.
야, 나쁘지 않았어.
아, 좋았어요, 저.
<laughs>
오늘 나 승환이 형 춤추는 거 너무 좋았어.
아, 맞아.
나랑 앵콜 하면서 이거 저지클럽 춤췄는데
앵콜. 어.
아, 저 이거 좋아해요.
와.
저 갈비춤 좋아해요.
옆에 분이 막 난리 났더라고.
어, 아, 나 진짜 쓰러질, 나 쓰러질 뻔했어.
사정없이 털던데 막.
아.
<laughs> 오늘 앵콜이 진짜
쓰러졌잖아.
어.
역대급이었어, 진짜.
맞아.
근데 우리 지우가 앵콜을 시작할 때 백던 아 덤블링 하면서 들어가가지고.
아, 맞습니다.
했어?
네.
아, 못 봤어.
덤블링이야? 덤블링이야?
그, 아, 뭐야, 그랬지. 아, 그 앞에 떨어지면서 딱 잡고 뒤로 빡. 아무튼 그거 했습니다.
어,
어,
돌았어요.
헐, 못 봤.
아, 그냥 한 바퀴 돌았다고.
돌았어.
네.
아, 앞으로 돌았다.
오케이.
잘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앵콜 하는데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었지.
오늘 앵콜 레전드였어요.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아,
야, 야.
<laughs>
재밌었죠?
뭐라고는 안 했어요.
아, 내가, 아, 내가 그냥 내가 얘기할게.
괜찮지?
내가 얘기할게. 내가 얘기하면 되잖아.
어떤 일이 있었나요?
아니 내가,
똑같이 해줘, 똑같이.
아니 내가,
재현 가능한가요?
야, 솔직히 얘기해요.
그냥 시원하게 재현 한번 해봐.
삑사리 났다고.
뭐야, 이렇게 like a monster.
자,
Everybody make some noise.
야, 그렇게 감정있게 안 했어.
아니 제가 뭐야 이게 like a monster 하고 소리 질러잖아요. 근데 소리 질러서 못 알아들으시니까 Make some noise라고 하려고 그랬어.
네.
Make some noise 했는데 Make some noise 이렇게 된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났죠? 진짜 제대로 났죠.
아니 진짜 목이 다 나갔어. 근데 진짜 오늘
야, 그래도 뭐라고 뱉었네. 나는 뭐라 뱉지도 못했어.
아.
그래, 형. 입을 아예 안 움직였어.
야,
계속
에?
아 맞아.
진짜?
맞아.
케이타임 앵콜 때 앵콜 때 가사
오케이.
까먹었어?
까먹어가지고.
까먹었어?
어.
아니네. 흥분하면 그럴 수 있지.
나 아시아 투어 할 때도 맨 마지막에
어.
맞아, 맞아.
앵콜 할 때 랩을 틀렸거든?
그래.
아 맞아.
맞아, 그랬었어.
그때도, 그때도 혀가 꼬였거든?
그때 트러블이었는데.
근데 오늘도 마지막 그, 그거를 진짜 막공 때 뭔가 있는 것 같아.
형 막공 때 약간 뭐가 있네. 어.
너무 재밌어서 그래, 재밌어서.
다음 막공 때도 뭐, 어떤 공연이 될지 모르겠지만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네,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빈이 형도 뭐 있지 않았나요?
저는 이제 케이오 송폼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브릿지를 딱 들어갔는데 제가 이제 hook을 불러버린 거예요.
One, two, one, two, that my energy.
아, 아, 아 맞아. My energy 이게 나오는데 K O 막 이래가지고 갑자기 쌓여진 거야. 그래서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했는데 갑자기 기본 일 영어 K 나오는 거야.
맞아.
너무 망했다, 너무 망했다. 이러고 어, 어, 어 이랬어.
혼자, 혼자, 어.
심지어 한빈이 형 파트였는데.
맞아.
혼자 도돌이표 찍어가지고.
어 <laughs> 그랬습니다.
재밌는 일이 많았죠?
네, 막공이라 신났나봐요 멤버들이.
맞아.
네.
투어 돌면서 되게 많은 경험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되게 재밌는 시간을 많이 많이 보냈습니다. 다 우리 엠브분들 덕분이에요. 진짜 박수 한번 칩시다.
교정기 보여주세요.
교정기요?
표정이요.
너밖에 너밖에 안 했잖아.
가서 보여주고 와. 보여주고 와.
너가 종영할 때 보여주면서 가.
나 하나 배웠어.
뭐?
Braces.
어?
교정기.
Braces.
Braces.
고무줄은?
어.
Love.
뭐?
Love 아니야, 러버?
러브.
러버?
그건 로버.
오, 그럼 다시
오.
방랑자.
딱 발음 정확하게.
Lover.
러버.
어.
어.
승훈아 수정 한번.
어, 뭐라고?
Lover.
Lover.
Lover?
어, 한번 해줘.
Lover.
오.
V B
B야? Lover.
오.
Rubber band.
Rubber.
Rubber band.
Yeah.
Rubber band.
저 항상 rubber band 있어야 되거든요, 잘 때.
네. 맞아요.
지우 오빠 부럽다. 야, 지우가 오빠면 몇 살인데?
아하하, 이 녀석 귀엽구나.
와.
와.
챌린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희 챌린지 그냥 거의 공장 수준으로.
맞아.
이게 다 풍경이 예쁘니까.
네, 풍경이 예쁘고, 예, 또 엠브분들 기다리시니까.
맞아요.
또 못 오신 엠브분들 위해 열심히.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큰 거 옵니다. 지우의 시카고 챌린지.
맞아요.
기대해 주십시오.
지우가 또 공약을 했었잖아요.
아! 나 진짜
왕왕 울면서 찍던데.
근데 어, 한 삼십 분 찍던데?
오늘 열심히 찍었어. 어.
되게 열심히 찍던데?
근데 잘, 잘 찍었더라.
어.
아니, 그래도 찍을 거면.
그렇지.
이왕 찍는 거, 그치. 잘 찍었더라.
어, 깜짝 놀랐어. 저기 구석에 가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엉덩이까지 흔들더라고.
너무 힘드네요.
네.
마지막 댓글을 읽고 저희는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마지막 댓글 재밌는 걸로다가.
야무지게 진짜.
재밌는 걸로다가 오케이. 재밌는 거.
재밌는 질문 보내주신 분께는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드리진 못하지만 저희의 크나큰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질문 올려주세요. 재밌는 질문.
재밌는 거 한번 올려주세요.
아, 그거지. 그렇지.
아이돌로서 한 걸음 성장했구나.
질문칸에 올려주셔도 되고 질문칸도 볼 테니까.
아, 질문칸도 있네. 맞네.
그런 게 있어?
어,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어,
맞네.
이런 게 있구나.
어, 재밌는 거 하나 찾긴 했어.
나 처음 알았어. 이때까지.
야, 재밌는 거 하나 찾긴 했어.
뭐?
박지우 애교 부탁드립니다.
와! 재밌다.
야, 애교하고 끝내자.
애교 딱 한 번 보고 끝내면 되겠다.
자, 자, 자.
어, 야, 이게 더 재밌겠다.
오케이. 한민 오빠 랩해주세요. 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안 되면 보여줘야겠네.
야, 한번 해주면 안 돼? 한번 해주면 안 돼? 나, 나, 나 진짜 좋아해.
Let's go.
가사 까먹었다.
야, 가면 가라. 그러면 그동안 애교를.
괜찮아요. 아, 그동안 애교.
애교 할게.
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육, 칠, 팔.
야, 제대로 왜 저래?
아, 제대로 해,
이럴 거면 나도 안 하지.
뭐 하시냐고요. 한 번만 똑바로 해주세요.
오케이, 뿌잉 한 번만 뿌잉 뿌잉.
뿌잉, 뿌잉. 귀엽게.
하나, 둘, 셋. 뿌잉 뿌잉.
와, 귀엽다.
야, 이건 귀엽다. 야, 이건 귀엽다.
야, 진짜, 진짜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어.
이제 큰 거 온다.
자, 자, 자.
아, 못 찾았네. 해볼게요. 일, 육, 칠, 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여라 밝기도 전에 밖에 네가 보인다. 짓밟으면 시동을 가면 배를 뜯으면 날 이기려면 지하로.
예!
내가, 내가 이거 안 했어?
야,
너는 loser야.
아무리 잘해.
야, 진짜.
꼭꼭 숨어라.
아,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저희의 미주 투어가 끝났고요.
빨리 일어나요.
내가 내가 이거 하고 있었는데.
저희 다 건강하게 무사히 잘 공연 끝냈으니까 네, 이제 한국에 가서 더 멋지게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엠브빈 여러분들 만날 준비를 해야겠죠?
네, 보시다시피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바로 할 거 엄청 많습니다.
음.
네.
열심히 또 달려서
네,
네.
멤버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쭉 어디 가지 말고 지켜봐야 돼요.
맞아요.
알았죠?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오늘도 저희 응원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지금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네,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현이었습니다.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내가 꺼줄게요. 기다려.
오, 승원.